안녕하세요. 오늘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다르게 할 거예요.
네, 오늘 몇 곡 할 거예요? 몇 개?
오케이.
아, 하, 오늘 한 곡?
다녀왔어요.
오케이. 한 곡 할게요.
오늘 저기,
자, 첫 번째 노래는 뭐 할까요?
이, 이, 이 번째는, 어, 이거,
네. 수박이요?
수박 노래요.
수박 노래?
수박을 던져놓는 거, 던져놓는 거. 이거 안 돼, 치지 마. 이거, 이거 안 돼.
네, 맞아요. 핸드폰을 밀면 안 돼요.
이거, 이거 밀어서 안 돼요.
예.
이거, 다음. 수박은, 꺼나,
하나, 수박은 톡톡.
또, 또, 또. 자, 해요.
네. 한 곡 끝!
맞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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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할 거예요? 몇 개 더 할까요?
음, 더 할 거야. 응, 두 개.
두 개 더 할게요.
두 개는, 어, 그, 사람.
예.
이거. 할 거예요.
모자 날리기.
모자, 다리기, 이거 할 거예요.
예.
이거 저기, 이, 들어가서, 이렇게, 비, 일어나가요.
위로 위로 날리기 할 거예요?
이로, 다리기, 할 거예요.
네.
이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어, 아주 멀리 날리기.
네, 멀리 더. 네, 다리기.
예.
네, 어, 두 번째, 어, 이거 바꿔주세요.
네, 두 번째. 노래 음색 바꿔주세요.
네.
피아노 음색.
왜, 왜,
피아노 음색.
말고 다른 거. 다 했어. 어, 다른 거. 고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저기, 아,
네. 혹시 피노키오요?
맞아, 이, 이거 피아노.
피아노 노래?
네, 그 노래.
피아노 노래가 뭐더라?
아, 힘든데.
띵동.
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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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피아노를 칩시다. 그 노래야?
네.
알겠습니다.
맞다. 아,
세 번.
세 번째.
네.
다음은, 어,
다음은 마지막 노래.
그, 그, 그 노래 말고,
뭐 아니, 아니에요.
응, 아니요. 한 시간 아니요.
아,
예, 한 시간. 응, 몇 시였어요?
예?
요즘 몇 시였어요?
아, 조금 더 하고 싶다고요?
아, 조금만 더. 어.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하고, 어, 하고 했어요. 아, 저기,
마지막 노래입니까? 자, 이번에 아까 두 개 한다 그랬죠?
응, 네, 네, 그랬어요.
비드밖에 노래했고 이제 마지막 노래예요.
근데 말고, 아, 아쉽게 할 거예요.
다섯 개 할 거예요?
예, 아쉽게 말고, 세 번째,
이제
오늘은, 어, 그래가지고, 어, 어, 가서 그맛 아는지.
네? 숲속 작은 집?
네, 해.
숲속 작은 집이에요?
아, 좋습니다. 아, 생각해보자.
숲속 작은 집 어떻게 시작하더라?
아, 맞다. 자, 가서 그맛 아는지, 아, 그러면서 가고, 시로피라를 짓지요. 그러는데,
응?
아, 아, 그, 그,
요거?
네, 이거.
아, 알겠습니다. 요걸 할게요.
어.
아, 비리리. 파란색.
어?
파란색 해.
한 번 더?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시작.
아, 파란색. 네 번째.
네 번째.
아, 이따가 갈 거야, 이거. 이거.
멀리 던지기?
멜로지기, 멜로지기 할 거예요.
예. <laughs>
이제, 아, 아, 노래 채우기.
네.
어, 노래 채우기는 부처성,
송.
부처성,
일 초라도.
야도하긴요.
아, 일 초라도 할까요?
네.
요거 괜찮아요?
네. 소리. 어, 이거 바꿔주세요.
예, 음색 바꿀게요.
고맙습니다.
네.
어, 어, 무대 가져가. 오.
자, 마지막 노래예요.
이래. 안녕하세요, 노래.
아, 헤어진 노래?
네, 해줄 시간.
헤어진 노래 할게요. 요거요?
아.
예, 그, 가져볼 시간, 수, 수사다래.
솜사탕 노래 마지막 노래 앵콜곡이에요?
네. 에, 에, 걸.
아, 오케이, 앵콜곡.
그래서, 그래서, 바꿔주세요.
네, 바꿀게요.
소리, 작게.
네?
소리. 소리 조금. 고맙습니다.
네.
아. 안녕.